여러분, 거울을 볼 때 문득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언제부터 이렇게 피부가 얇아졌지? 왜 자꾸 탄력이 떨어지는 느낌이지? 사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가 되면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실감하게 되죠. 하지만 희망이 없는 건 아니에요. 피부는 여전히 우리가 어떻게 돌보느냐에 따라 놀랍도록 달라질 수 있어요. 오늘은 오십 대 이후에도 피부를 탱탱하게 가꾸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. 스킨케어도 중요하지만 매일 할 수 있는 진짜 생활 속 꿀팁들입니다. 첫 번째 습관은 콜라겐 지키는 아침 햇빛 관리입니다. 오십 대 피부가 급격히 얇아지고 탄력을 잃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외선이에요. 햇빛은 피부 속 콜라겐을 깨뜨리고 주름과 기미를 만들죠. 아침에 잠깐 마실 나갈 때, 쓰레기 버릴 때도 자외선 차단제는 꼭 발라야 해요. 이때 중요한 건 끈적이지 않는 산뜻한 제형을 골라야 매일 바를 수 있다는 거예요. 나는 화장 안 하니까 선크림 안 발라도 되라는 생각은 이제 그만. 선크림은 화장의 일부가 아니라 피부 건강의 기본입니다. 두 번째 습관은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흡수하게 만드는 것입니다. 나이 들수록 몸은 수분을 저장하지 못해요. 나는 하루에 물 많이 마시는데 왜 피부가 건조하지? 그건 흡수되지 않기 때문입니다. 물을 마실 때는 조금씩 자주 마셔야 하고 하루 한두 번은 미지근한 물에 레몬 한 조각 넣어 마셔보세요. 이렇게 하면 수분이 몸속에 머물고 피부가 촉촉할 겁니다. 세 번째 습관은 피부 탄력은 얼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피부를 지탱하는 건 단지 화장품이 아니라 근육과 혈류입니다. 그래서 가볍게 걷기, 얼굴 근육 풀어주는 마사지, 고개 돌리기 운동이 피부에도 영향을 줘요. 특히 턱 밑 림프선 따라 손가락으로 천천히 쓸어주는 동작은 붓기 제거와 혈액순환에 효과적입니다. 하루에 딱 삼 분이면 충분하니 세안 후 보습제 바르면서 해보세요. 네 번째 습관은 잠들기 두 시간 전 피부가 회복하는 황금 시간입니다. 우리 피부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하게 재생됩니다. 이 시간에 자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발라도 효과가 줄어요. 적어도 자정 전에는 잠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. 또 잠자기 두 시간 전엔 당분 섭취를 줄이고 진정 효과가 있는 허브차를 마시면 피부에도 마음에도 휴식이 찾아옵니다. 다섯 번째는 내 피부를 칭찬하세요. 이건 정말 중요해요. 나이 들수록 우리는 스스로의 외모에 점점 더 냉정해집니다. 지금도 충분히 괜찮아라고 나한테 말해주세요. 피부는 사랑을 먹고 자랍니다. 작은 주름 하나에도 수고했어 라고 말해보세요. 그 말이 피부에도 감정에도 분명히 전달될 거예요. 오십 대 피부는 예전 같지 않지만 그만큼 더 섬세하게, 더 따뜻하게 내 피부를 돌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습관들 중 하나라도 시작해보세요. 당신의 피부는 다시 탱탱해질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지혜로운 하루 보내세요.